안녕하십니까, 박정호입니다. 자, 압구정 현대아파트 또는 대치동 은마아파트, 또 어디 있을까요? <laughs> 대충 어떤 아파트들 말씀드리려는지, 여의도 시범 아파트도 있네요. <laughs> 어떤 아파트들인지 감 오십니까? 바로 재건축, 재개발 관련한 아파트들의 대명사입니다. 자, 그런데요, 이들 아파트 가격들 앞으로 어떻게 봐야 되고, 그 다음에 나름대로 지금 워낙 고가의 아파트 단지들이 있기 때문에 상당히 광폭으로 떨어진 구간들인데, 그쪽 사람들의 마음까지 제가 신경 쓸 필요는 없지만 그런 걸로 이제 부동산 배우자는 거죠. 그걸 어떻게 받아들여야 되느냐, 이제 이거에 대해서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먼저 중론을 먼저 말씀드리면요. 자, 걱정을 많이 한다. 그 다음에 대면대면하다. 아니면 걱정을 안 한다. 자, 셋 중에 어느 걸 것 같으세요? 한번 생각을 쭉 해보십시오. 제가 뭐 다 하는 건 아닙니다. 분명 그건 아니고요. 뭐 제가 그 심리 상태에 대해서 서베이를 돌린 건 아닌데 제가 비유적으로 설명을 드리는 겁니다. 아직까지는 심리적으로 평안한 상태일 가능성이 굉장히 높습니다. 예. 뭐 제가 뭐 단언해서 죄송하긴 합니다만 그 근거를 말씀드리려고 재미있게 설정을 한 거죠. 자, 압구정 현대아파트 물론 평수에 따라 다릅니다만 한 근 50억 가까이 하는 아파트들 즐비하죠. 평수 큰 아파트들은요. 자, 그런데 한 20, 30% 가까이 떨어져서 50평대 아파트 20, 30% 떨어지면 근 40억대로 주춤하거든요. 한 10억 낮아진 거예요. 10억이라는 돈은 누군가가 평생을 목표로 할 수 있는 그런 금액인데 그 금액이 떨어졌다? 야, 저 사람도 어떡하냐? 이렇게 생각하실 필요까지는 없습니다. 그게 워낙 돈 많은 사람들이니까 그런 거 아니에요? 그냥 버텨도 되는 거니까. 아니면 그 사람들이야 재산에 그게 얼마 안 되는 부분이, 아니 그런 의미가 아니고요. 정답은 용적률 때문입니다. 제가 계속 말씀드리지만 부동산에서 가장 중요한 변수는 용적률이에요. 자, 방금 말씀드렸던 아파트들 한번 다시 보겠습니다. 반포, 구반포 아파트들, 그 다음에 압구정 현대아파트, 그 다음에 한양아파트들, 용적률이 한 190% 정도 되는 곳입니다. 용적률이라는 건 땅 위에 얼마나 집을 올릴 수 있느냐라는 것이죠. 이 용적률이 190% 가까이 된 이유는 1970년대 지어졌던 아파트들 같은 경우 용적률이 200% 아래로 잡도록 되어 있습니다. 맥스가 200%예요. 그럼 교수님, 올릴 수 있다라고 하는 제한이 200%인데 왜 190%까지만 아파트를 지었을까요? 10% 너무 아깝습니다. 예, 그럴 수 있죠. 그런데 많은 입지가 어떤 상황이냐면요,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법적으로 허용되어 있는 용적률을 모두 다 반영해서 올릴 수가 없어요.
대표적인 예를 하나 드려볼까요? 그 이유 중에 하나가 우리는 오늘 건축법을 배우는 건 아니니까요. 우리가 다 이해할 수 있는 이유 중에 하나가 바로 일조권입니다. 모든 사람들이 햇빛을 충분히 받을 수 있는 조건이라고 보셔도 되겠죠. 자, 그래서 제가 살고 있는 이 단지, 여기라고 하겠습니다. 여기에 허용되는 용적률이 200%다. 그래서 200%를 올려버려요. 그럼 어떻게 된다? 바로 뒤에 있는 집이 일조권을 침해당할 수가 있습니다. 그럼 법적으로 나에겐 200%가 주어졌지만 이 사람 권리를 실현해 주려고 150%밖에 못 짓는 경우들이 많아요. 그래서 가끔 제가 예전에 공공기관에서 근무하고 있었을 때 저를 찾아왔던 많은 정부기관들 중에서 교수님 이번에 이렇게 우리가 여기를 얼마를 올리려고 하는데 경제성 분석해 주십시오 하는데 제가 가끔 여쭤보거든요. 아니 이번에 왜 이 공사에서는 아니면 공단에서는 건물을 2층까지밖에 올리세요? 아니면 더 안 올리시고? 아, 교수님이 잘 모르시구나. 이쪽에 무슨 무슨 건축법 때문에 저희가 다 못 올리는 사례들이 있습니다. 이렇게 얘기를 하더라고요. 그래서 이유 중 하나만 알려주시죠. 아니면 이유가 뭔지 알려주시죠. 여쭤보면 일조권이 뒤에 침해돼서요. 다 못 올리고 여기까지만 올릴 수 있습니다. 이런 경우가 있습니다. 자, 그럴 때는 어떻게 하는 경우도 있냐면요. 이 뒤에 있는 집이든 뒤에 있는 땅을 그냥 사버립니다. 네. 제가 사버리는 거예요. 그 사버린 다음에 어떻게 해야 되냐면 공지로 만듭니다. 공지. 나대지랑 공지는 또 다릅니다. 나대지라는 건 뭐냐면 원래 이 땅에 건물이나 다른 걸 올릴 수 있는 땅인데 안 올리는 걸 나대지라고 부르고요. 공지라는 건 이 땅에 더 이상 건물을 못 올리는 걸 말하는 거예요. 안 올리는 게 아니라 못 올리는 거. 대표적인 공지가 뭐냐? 도로, 호수, 그 중에 하나가 공원입니다. 자, 그럼 어떻게 된다? 판단을 여기서부터 저희 같은 경제학자들이 주판을 튕겨요. 어떻게? 이 건물을 지금 2층밖에 못 올리는 이유는 이 뒤에 일조권 때문인데, 그런데 이 집주인에게 흔히 말해서 쇼부 보는 거죠. 당신 이 건물 얼마에 파실래요? 그러면 얼마까지 주면 팔게요. 그럼 이 건물을 삽니다. 뒤에 있는 건물을 사서 이걸 공원으로 그냥 확 만들어 버려요. 그 시에다 기부 체납을 해버려서. 그 다음에 이거를 max로 올렸을 때 그때 이득이 더 큰지, 아니면 이 공원 사서 이걸 더 올려서 분양을 쫙 해버리는 게 이득이 더 큰 건지, 아니면 요 층까지밖에 짓고 이 사람 일조권을 보존하고 이 공원 만들기 위해서 또 이 땅을 안 사는 게 더 나은지를 비교 분석하고 판단하는 거, 이런 것도 경제학자들이 하거든요. 그럼 교수님 여기도 올리고 여기도 올리면 되지 않나요? 물론 그럴 수도 있습니다만 그건 또 건축법에 다른 거에 또 적용을 받고, 또 그 다음에 여기서도 또 일조권이 적용이 돼요. 자, 바로 이런 이유들로 인해서 별의별 방법들을 많이 써요. 그리고 그만큼 어떤 땅에 얼만큼 올릴 수 있느냐가 가장 큰 돈을 버는 방법 중에 하나입니다.
자, 그런데 좀 전에 다시 말씀드렸던 압구정 현대아파트로 돌아와서 지금 그 현대아파트의 높이가 190%예요. 그런데 지금 현재 서울 시내 강변 아파트들 뿐만 아니라 아파트의 용적률이 어떻게 됐느냐, 시대 수준부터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1970년대까지 용적률 200%를 상한으로 잡았어요. 왜? 건축상 그때는 우리가 더 높은 층을 잘 못 지었거든요. 그러다가 아, 이거 서울에 너무 사람들 몰려 사는데, 그리고 건축도 우리가 좀 이제 기술력이 보강됐잖아. 그 뒤에 용적률 300%를 적용받은 아파트 단지가 80년대들입니다. 이때 적용받은 아파트 단지들이 1기 신도시들에 상당히 많이 있죠. 그 다음에 1990년대는 이걸 다시 400%까지 올렸었어요. 왜 400% 가까이 올렸었느냐? 그것은 이제 더욱더 사람들이 많이 살고 그러다 보니 이 조그만 그 서울시 땅에 아니면 근처 수도권 땅에 땅을 어떻게 확보할 수가 없다 그래서 올린 거예요. 그러다가 문제가 생겼죠. 용적률을 400%까지 올려놨더니 어떤 문제가 생겼느냐? 어떤 단일 그 면적에 사람들이 너무 많이 사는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그 인근이 어떻게 된다? 교통마비, 교통체증 생기고 단일 지역에 그렇게 많은 사람이 살기 위해서는 사실 그 사람들을 위해서 지하에 상하수도 배관도 훨씬 큰 걸로 바꿔줘야 되고 전력도 훨씬 승압을 해야 된다든가 이 많은 추가적인 비용이 드는데 그 추가적인 비용이 도시 전체에 미치는 비용, 그러니까 더 추가 비용이 더 많아져서 아, 이건 아니다 싶은 거죠. 대표적으로 어디냐? 반포의 구아파트 단지 있었을 때 그때는 반포 지역이 그렇게 심하게 교통체증은 아니었어요. 그런데 그 구아파트 그 용적률 190% 언저리에 있었던 것 앞에 있는 도로가 그 정도를 커버할 수 있는 도로 수준으로 만들어 놓은 것을 거기다 갑자기 반포 래미안, 반포 자이 해서 이렇게 높은 걸 지으니까 반포가 껐떡하면 교통체증이 심화되는 구간으로 바뀌어버린 거죠. 도로가 그 정도 커버할 수 있도록 만들어 놓은 상태가 아니었거든요. 자, 바로 그런 겁니다. 바로 이게 확인돼서 다시 2000년대 들어서는 어떻게 했다? 용적률을 300%에서 350%로 낮췄어요. 이게 지금의 흐름입니다. 자, 그럼 다시 돌아와서 압구정 현대아파트나 반포아파트 소유주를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원래 내가 살고 있었던 이 옛날 아파트 단지 용적률이 200%가 안 돼요. 근데 지금 이제 국가에서 한 400% 언저리까지 올려주겠다 이러고 있거든요. 그럼 어떻게 된다? 나 다시 여기서 이거 재건축 재개발 되면 이제는 여기 지금 아파트 단지 높이보다 2배를 지을 수가 있어요. 원칙상입니다. 원칙상. 2배를 지을 수 있다는 건 어떻게 된다? 내가 아파트 2채 되는 겁니다. 그럼 다시 돌아와서 50억 아파트짜리 지금 조금 시세 떨어져서 요즘 부동산 경기 안 좋아서 30억대 후반까지 떨어졌다, 30억대 중반까지 떨어졌다 해도 어차피 용적률 지금 올라간 구간으로 나중에 다시 개발될 텐데 뭐 하면 35억이라고 잡아도 뚝 떨어져서 지금 30억대 아직까지 떨어지지도 않았지만 뚝 떨어져 그렇다 하더라도 35억 곱하기 2배 하면 얼마죠? 70억이죠. 예.
그러니 50억 아파트 그냥 아직까지 안 떨어진 거예요. 무슨 소리인지 이해하셨죠? 자, 50억 아파트가 반토막이 나서 25억이 돼도 우리나라 부동산의 가장 정점을 찍어서 내 아파트가 50억짜리가 됐었는데의 상태랑 똑같아지는 거예요. 물론 그때 그 50억을 그대로 유지하고 있었으면 100억이 될 수도 있었겠지만 아직까지 손해보는 구간이라고 생각 안 할 수 있다라는 거죠. 이게 그 강남의 초창기에 80년대부터 그 다음에 70년대 더 심하게 말하면 그리고 90년대 초반에 건립되어 있던 아파트 단지들의 기본적인 로직입니다. 90년대 초반은 교수님 재개발 안 되잖아요. 재건축 안 되잖아요. 리모델링 같은 걸 해버리죠. 층을 한 두어 개 더 올려버려서 그것만 가지고 나눠도 쉽게 해서 야, 우리 뿜빠이 합시다, 이렇게 주민들 간에 그렇게 결정을 해도 상당한 프리미엄을 받는 지역들이 많아요. 특히 대치동처럼 학군열이 아주 뚜렷한 곳들 같은 경우는 지금도 은마 아파트 완공되는 걸 기다릴 수 없다, 우리 애는 다음 해 고등학교 들어간다, 이런 수요들을 커버할 수 있는 방법은 그런 새로운 아파트가 빨리 하나라도 더 생기길 바라는 마음들이 상당히 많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오늘은 일부 노른자위 지역이자 앞으로 뭔가 부동산 전체 리뉴얼이 가능한 지역의 주민들은 도대체 어떤 마음으로 저렇게 저렇게 살고 있는 거야? 이 마음이, 속내가 어떤 면에도 있을 수 있는지 한번 살펴봤습니다. 부동산을 조금 이해하는 귀한 시간 되셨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감사합니다.